그 과정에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던 거죠. 강하게 직무배제 해야 된다. 이 차 계엄 얘기한 거고, 그 메시지를 낸 다음에 제가 책에도 썼지만 대통령께서는 만났을 때도 받아들이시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저랑 헤어진 지 한 시간 정도 지난 뒤에 그걸 받아들여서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이 셋을 직에서 배제했습니다. 저는 그거는 제가 밖에선 잘 모르지만 의미 있는 성과였어요. 그렇게 됨으로써 이 차 계엄의 위험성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군에서도 아, 이 상황이 바뀌고 있구나라는 인식을 분명히 하게 된 거죠. 그 상황에서 대통령께서 질서 있는 조기 퇴진 약속을 천명했습니다. 다 내려놓고 임기 등을 당에게 일임한다. 국정을 총리들 위주로 추진한다는 것, 그리고 법적 책임을 지겠다. 그리고 이 차 계엄은 없다. 이 얘기를 이 분간의 담화를 통해서 밝히셨죠. 그 탄핵은 저는 질서 있는 조기 퇴진을 할 수 있는 전제라고 봤어요. 그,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그 탄핵은 부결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일을 했냐면 티에프를 만들어서 질서 있는 조기 퇴진 티에프를 띄웠고, 그 티에프에서 나온 안이 이월 퇴진 내지 삼월 퇴진 안이었습니다. 만약에 이월 퇴진 아니었으면 지금 이미 이 상황은 종료되어 있겠죠. 그리고 그 안대로 됐다면 적어도 이런 식의 광장의 갈등과 어, 극렬한 대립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스스로 승복해서 내려오는 그림이 되니까요. 저는 그것이 우리의 갈등과 분열의 소지를 최대한 줄이면서도 제가 아까 제일 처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원칙을 지키는 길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안에 대해서 결국 대통령이 당초 말씀하신 것 좀 다르게 그 조기퇴진 방안을 수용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십이월 십이일에 발표하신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제 고민의 지점은 이거였어요. 만약 그렇게 돼서 대통령께서 계속 직무를 수행하고 군통수권까지 갖고 있는 상황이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